조금 왜 그러냐면은 참석하신 분이 질의를 하고 싶다는 분이 좀 계셔가지고 질의응답 시간을 조금 최대한으로 좀 만들어 드려야 되는데 오늘 행사는 다섯 시에 마쳐야 되는 그런 상황이어서 조금 그 순서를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 구미상공회의소 박정구 사무국장님으로부터 구미 경제 현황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정구 국장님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구미상공회의소 사무국장 박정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제가 기계가 예열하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예, 예, 구미 경제, 구미 지역 경제 현황에 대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미상공회의소가 이런 토론회, 세미나, 심포지엄 뭐 이런 행사를 일 년에 십여 차례 이상을 합니다. 그래서 보고를 저희들이 그 경제 현황에 대해서 보고를 드리는데 참 그때마다 참 당황스럽습니다. 이 좋은 소식을 전해드려야 되는데 안 좋다는 이야기만 해서 이 저 보고를 드리는 저로서도 힘이 안 납니다. 그렇지만 또 뭐 팩트는 그대로 전달을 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오늘도 그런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구미 지역 경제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구미 지역 스와트 분석에 대해서 또 그래도 또 좋은 말씀도 드려야 되니까 지역 주요 기업 동향과 지역 주요 현안에 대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우선 지역 경제 현황에 대해서 일반 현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미 면적은 육백십오만 평방킬로미터입니다. 서울보다도 훨씬 큽니다. 그리고 구미 경제는 십일월 말 기준으로 사십이만 천팔백 명이 지금 인구가 되겠습니다. 재정 규모는 내년 재정 규모가 일조 이천오십오억 원으로 지금 저희들이 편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국가, 구미 국가 산단 면적이 약 천백만 평입니다. 예, 기존 공단이 칠백삼십팔만 평이고, 그 다음에 구미 하이테크밸리 그 오 단지가 되겠습니다. 이백팔십삼만 평, 사 단지 확장단지 칠십사만 평, 아마 예, 거의 천백만 평이 되는 그 내륙 최대의 예, 국가공단이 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작년 그 수출 실적은 이백팔십삼억 불입니다. 생산은 사십오조 원이 되겠습니다. 예, 전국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예, 거의 사 점 구오 퍼센트, 오 퍼센트 가까이가 되겠습니다. 어, 무역 수지 흑자는 백육십억 칠억 불, 그리고 전국에서 십칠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국-, 구미 국가산단 근로자는 예, 거의 십여만 명이 됩니다. 삼천여 개사가 있는데 구미 지역의 전체 근로자입니다. 구미 국가산단 근로자만 따지면은 구만 이천칠백삼 명이 되겠습니다. 이천이백사십 개사. 예, 구미 산단 산업구조 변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는 섬유와 전자가 저희들 주력 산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구백구십구 년, 구십 년대는 백색 가전과 전자기기 산업이 이제 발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대 들어서는 디스플레이나 모바일, 그리고 이제 이천십 년 이후에는 탄소 소재, 자동차 부품, 의료기기, 쓰리디 프린팅, 국방산업 이렇게 이제 변천사가 되겠습니다. 구미 산단 수출과 고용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구미 산단의 이제 수출 변화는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이천칠 년에 삼백사십구억 불, 이천십삼 년도 삼백육십칠억 불을 최대 정점으로 해서 작년에 이백팔십삼억 불로 대폭 그 줄어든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산단의 그 국가공단의 그 고용도 원래 보면은 이천십오 년도에 십만 이천 명을 정점으로 해서 원래 구만 이천여 명으로 거의 만여 명 축소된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 통관 실적을 보시면 수출 통관 실적입니다. 구미 지역의 대부분의 그 수출은 전자제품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백팔십, 백이십팔억 불인데 이천십칠 년도에 비해서 올해 이천십팔 년도 누계가 보면은 이십일 퍼센트가 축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광학 제품 거의 올해는 삼십구억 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작년 십일월 말로 기준으로 해서 보면은 팔 퍼센트 정도가 지금 축소가 예, 줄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작년에 이백팔십삼억 불 예, 달성을 했는데 올해는 이백칠십억 불도 안 어렵겠나 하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별로 보면은 중국과 미국이 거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지역도 에, 누계로 보면은 에, 미국, 중국도 팔 퍼센트가 에, 줄었습니다. 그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사드 영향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미국, 중국과의 이제 관세 전쟁 때문에 지금 저희들 부품 회사들이라든지 이런 에, 축소가 많이 됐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육 퍼센트 줄었습니다. 수출 전국 비중을 보시면은 한때 칠십, 이제 그, 그 수출의 그, 실, 그 경북 대비 보면은 경북의 칠십칠 퍼센트까지 담당을 하다가 작년 경우 이제 육십삼 퍼센트로 축소가 된 경북 대비입니다. 전국 대비는 한때 구 점 사 퍼센트, 십 퍼센트 가까이 이제 비중을 차지하다가 작년에는 사 점 구 퍼센트, 오 퍼센트대로 주저앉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무역 흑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에, 전국 대비해서 작년에 십칠 퍼센트 정도 전국의 무역 흑자 비중을 차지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생산 실적도 지난해에 비교해서 십일월 달 누계로 보면 삼 점 육 퍼센트가 지금 줄어든 상태입니다. 산단의 업종별 고용 인원도 보면은 기계나 전기, 전자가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에, 점점 이제 저희들이 고용이 지금 축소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해 구만 사천 명에서 올해 구만 이천 명으로 이제 이천여 명이 이제 축소가 된 그런 상태입니다. 그 산단의 단지별 규모별 이제 입주업체를 말씀을 드리면은 삼백 인 이상 기업이 사십구 개사, 삼백 인 미만이 이백 개사, 오십 인 미만이 천구백구십일 개사에서 이천이백사십 개사가 됩니다. 그래서 절대 다수를 오십 인 미만이 지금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십 인 미만 중소기업이 지금, 지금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산단 가동률도 보시면 오십 인 미만은 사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오십 인 이상 삼백 인 미만은 칠십삼 퍼센트, 삼백 인 이상은 많습니다. 대기업이 해당되어 있습니다. 팔십오 퍼센트에서 전체적으로 칠십육 퍼센트 정도 지금 가동률이 나오는데, 대기업이 이제 그나마 버티주고 있기 때문에 가동률은 이제 칠십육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는 겁니다. 기업 경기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업 경기 전망은 저희 상공회의소가 매 분기마다 조사를 합니다. 이게 백이 되면은 이제 경기가 좋다 나쁘다 어디 중간치인데, 지금 삼, 사 분기 보시면 오른쪽에 칠십구, 사, 사 분기는 더 나빠져서 육십팔이 됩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다 하는 게 이 지표상으로 이제 확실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에, 구미 산단의 스와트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강점으로는 삼성전자, 뭐 엘지 디스플레이 이런 대기업들 계열사들이 입주, 입지해 있습니다. 구미공단이. 그리고 코오롱 인더스트리, 효성, 엘아이지 넥스원 이런 또 나머지 이제 대기업들이 다양한 주력 분야를 갖는 기업들이 다수 입지해 있습니다. 그리고 더블에이 첨단 소재, 에스케이 실트론, 한화시스템, 델코 등 이제 본사가 지역에 소재한 대기업도 구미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미공단은 탄탄한 지반이라든지 낙동강을 끼고 있어 공업용수가 이제 공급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외투 기업에 대한 법인세, 지방세 감면과 토지 무상 임대 등 이렇게 이제 구미공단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요 기업 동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삼성전자는 올 칠월 달에 인도 노이다 스마트폰 공-, 생산 공장을 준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 시장 스마트폰 점유율이 지금 현재 일 내지 이 퍼센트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향후 해외 거점을 중국은 축소를 하고 베트남과 인도가 이제 거의 주력이 지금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구미 공장은 프리미엄 제품 위주로 이제 국내, 국내 수요에 대응을 하고 있는데 거의 전 세계 글로벌 물량의 오 퍼센트 이하로 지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문제 때문에 이제 구미에 삼성전자는 그렇게 이제 매출 변화가 없지만은 그 협력업체들이 지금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엘지 디스플레이는 엘시디 이제 공급 과잉에 따른 구미 엘시디 생산을 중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소형 엘이디 생산 및 수출 수율 향상에 집중을 하고 있고, 에, 조명용 오엘이디와 자동차용 디스플레이로 이제 사업을 다각화하고 있는 에, 중이지만 지금 적자 상태에 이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저 엘지 이노텍도 이제 구미에 있는데 애플의 카메라 모듈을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구미 공장 인원이 이제 오천여 명까지 증가를 했는데, 에, 이후 점차 이제 계약 직원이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 아시다시피 이제 애플은 계절적인 그 주문에 계절적인 요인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인원을 늘렸다 줄였다 해야 되는데, 요새 그 탄력 근로제라든지 이 최저임금 문제, 이 근로시간 단축 문제 때문에 굉장히 애로를 겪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에스케이 실토를 이제 본사가 구미에 있는 회사입니다. 요새 이제 반도체가 호황이기 때문에 이 회사는 상당히 이제 그 물량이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지금 옛날에 오비 공장, 그 구미 공장 부지에 삼 공장이 있습니다. 그게 설비 투자를 지금 확대하고 있고, 신규 투자로 해서 이제 수백 명 신규 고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좋은 기업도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국방산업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구미가, 에, 구미 공단의 사업 다각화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지금, 에, 산업을 육성을 해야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국방산업인데, 지금 이제 국방기술 품질은 구미 국방벤처센터가 개소를 했습니다. 해가지고 사십사 개 중소벤처기업과 협약을 해서 이 기업들이 매출이 지속적으로 이제 증가해서 있습니다. 그 외에 고리 첨단 소재라든지 코오롱 인더스트리, 델코, 남선알루미늄 등 이제 이런 회사들이 입주해서 사업 다각화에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구미 삼 단에 이제 우선 그러면 약점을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구미 수도권에서 접근성이 굉장히 저희들이 이제 결여되어 있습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케이티엑스 문제가 요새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걸, 이거를 이제 여기 오신 우리 이제 시장님, 지사님, 또 국회의원님들께서 노력해서 거의 이제 이게 구미역에 정차가 되는 방향으로 지금 노력을 하시가 있어가지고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미가 수도권 규제 완화에 가장 취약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 수도권 규제 완화가 됨으로 해서 가장 그 타격을 받는 게 구미인데, 예를 들어서 조선이라든지 철강, 뭐 석유화학, 이거는 수도권은 갈 수가 없습니다. 그 항구를 끼야 되고 해안을 끼야 되기 때문에 수도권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수도권 규제 완화가 되면 전자산업 중심인 구미가 가장 큰 타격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미가 항상 이야기하는 정주여건 기반이 약하다. 문화, 교육, 의료 등 간접 인프라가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업이 입주해 있지만 지금 그 기업들이 해외 생산과 수도권을 이전해서 물량이 급격히 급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생산력은 강하지만 판로 확보와 마케팅 능력이 굉장히 취약합니다, 구미는. 그래서 구미 상공회의소에서 코트라 지사 설치를 지속적으로 이제 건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구미시장님과 국회의원님 두 분 이렇게 해서 아마 그 이 코트라 구미지사가 내년 상반기에는 설치가 되지 않나 하는 희망적인 그런 메시지도 있습니다. 구미 산단의 이제 기회 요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래의 첨단 소재라든지 이런 이제 오 단지 투자가 계속되고 있고, 또 대구권 광역 전철망이 이제 이천이십일 년 개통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접근성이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전지 산업이라든지 의료, 전자의료기기, 탄소 소재, 태양광, 그리고 쓰리디 프린팅, 국방산업 등 신성장 동력 산업 투자가 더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단지 구조 고도화와 노후산단 재생 사업이 지금 시행 중에 있고, 그 에스케이실트론이라든지 삼성 에스디아이, 매그나칩 반도체 등 반도체 업체들이 지금 호황을 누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구미 일 단지 구조 고도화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전에 그 구 대우전자 집적화단지라든지 구 오리온 전기, 스포츠 컴플렉스 사업, 에, 조성 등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공단운동장 부지에 전자의료기기 지식산업센터가 지금 건립 중에 있고, 그리고 또 티케이케미칼 합성 일 공장 부지에 에, 구미 에스엠지 멀티플렉스 시티 건립 사업 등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구미 이제 왜 구조 고도화를 해야 되느냐? 기업 입장에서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미에 투자를 하려고 하면은 기업들이 투자 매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구미 일 단지 평당 가격이 지금 답보 상태입니다. 하락하고 있습니다. 한 평당 백만 원인데 주위에 비교를 해보면은 구미는 전혀 이게 매력이 없는 겁니다. 기업 하는 입장에서. 예를 들어서 그 땅값이 오르면은 투자 여력이 생기는 겁니다. 담보 여력이 올라가고 그 담보 여력이 올라감으로 해서 기업이 재투자를 하게 되는데, 그런 게 이제 구미 공단이 좀 취약합니다. 그래서 백화점이나 호텔 이런 각종 그 편의시설을 우리 일 단지에 유치를 해서 공장 그 지금 비어져 있는 공장 부지에다가 이걸 채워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그 오공단 공장도 활성화되고 기업들이 여력이 생겨서 다시 그 오공단에다 재투자를 하고 한 그런 선순환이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구미공단 일 단지는 구조고도화 사업이 정부 차원에서 그리고 시 차원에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공단 이제 분양 활성화 문제입니다. 가장 이제 지금 시급한 게 입주업종이 일곱 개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열여섯 개로 조속히 확대를 해야지 이 오공단 분양이 활성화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이유가 있습니다만은 이 취소 문제하고 연계가 돼가지고 대구에서 대구 국회의원들이 이제 발목을 잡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떤 정치적으로 풀어야 되지 않느냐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에 따라서 이제 탄소 산업에 대해서 이제 그 오공단이 도레이를 중심으로 해서 코오롱 등 이제 대기업에서 탄소 산업을 투자를 하게 되는데요. 그 구미 탄소 산업 발전협의회가 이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출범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삼십이 개사가 지금 주축이 돼서 활동을 하고 있고, 이런 그 새로운 신산업이 예, 조성이 돼야지 구미공단이 활성화되지 않겠느냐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위험 요소는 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구미공단이 노후화되어 있고 수도권 규제 완화, 해외 생산 물량 급증, 뭐 감소, 뭐 이런 여러 가지 예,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구 지선 이전 문제가 지금 첨예한 예, 문제가 되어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예, 이런 위험 요소들이 구미공단에 산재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그 뒤에 시간이 너무 그 촉박하다고 지금 그 설명 빨리 하라, 하라고 지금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다 하지 못하겠고 중요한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기업이 알앤디 투자를 구미 유도할 수 있도록 이제 이런 세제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소기업 혁신 생태계 구축이 돼야 되고, 또 오공단 유상무상 분양 이제 활성화에 대해서 이제 홍보를 확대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단지에 보면 외국인 전용 단지가 있습니다. 그 오랜 기간 동안 이제 빈부지로 남아 있는데, 이거를 이제 국내 기업에도 임대를 해주는 정책을 한번 시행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마지막으로 금오산이나 동락공원, 낙동강 둔치 개발 등을 해서 관광산업을 활성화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국장 수고하셨습니다.